여기는 경북 울진 덕구온천 응봉산 자락의 원탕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저 좌측에 보이는 게 저기 온천물 원탕에서 끌어들이는 거라는데 저게 사 킬로미터 정도 쭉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도 참 좋고 영상의 날씨라서 그럴만하네. 울진 덕, 덕구 온천에서 원탕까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가는 데는 계곡 건너는데 군데군데 세계 명소 다리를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어요. 이것도 걸어가면서 한 번씩 볼만한 겁니다. 에, 원탕으로 가다 보면은 물은 가지고 올 필요가 없어요. 여기에 약수가 있거든요. 에, 한번 마셔봐야지. 자, 다 왔다. 이제 원탕 다 왔습니다. 저기 볼록볼록 보인다. 자, 이제 김, 김이 솔솔 나네. 물이 옛날보다는 물이 작게 나오는 것 같네. 자, 이게 덕구 온천으로 내려가는 산 중턱의 온천수입니다. 저기에 족탕하는 데 있고.
신기 신기 신기.
저 손 씻어봐. 이거 손 씻어도 돼. 온천 산중턱 원탕. 아우, 따뜻해 좋아. 아, 아, 뜨, 뜨겁지는 않고 진짜 조금 뜨겁다. 아, 으, 좋아요.
야, 이거 여기 있다. 이걸 닦아.
우와! 우와! 옷 다 변해. 여기가 원탕이에요.
뜨거워?
덕구 온천. 아, 좋아. 아, 잘 씻고 족탕하게 해놨네. 어우, 좋다. 겨울이라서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지만 한 한 삼십오, 육 도 정도 체온 정도 될 것 같아요. 세수도 한번 해볼게요. 기분인지는 몰라도 물은 미끄러요. 어우, 이 년 전에 왔는데 이 년 전보다는 뭐 똑같네. 겨울에 사람도 왔고 미끌한 것 같네. 다음에는 친구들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한번 와야 되겠다. 우, 좋아.